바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는지요? 네? 최양락의 바둑 첫걸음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늘 말씀드립니다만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김지명 선생님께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아주 알기 쉽게 알려드리는 공부를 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뭘 또 저희에게
오늘은 이제 위기 십결이라고 하는데요.
위기십결.
네.
무슨 홍영화 후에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중국에서 나왔으니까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네. 그런 거 말고 저 필살기 이런 거 좀 알려주시고.
네. 위십결을 다 실행을 하면은요, 지금 급수보다 두 급 정도는 높은 기량이 나옵니다.
그거 알아도?
네. 그러면 필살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아, 그래요?
네. 근데 필살기 하니까 너무 섬찟한 느낌이 듭니다.
네.
위기십결은요, 중국에서 이제 당나라에서 나온 건데요.
네.
왕적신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한 2000여 년간 거의 쭉 내려오면서.
아, 그러면 그게 위기십결이라는 건 바둑에서의 어떤 진리네요.
그렇죠. 네.
그럼 꼭 알아야겠네요.
기원에 가면 네, 그거죠.
붙어 있어요. 네. 그 위기십결 쭉 붙어 있고, 어떤 기원에 가보니까 알까기 금지 이런 것도 또 붙어 있어요.
네. 아, 그거는 많이 붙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위기십결은요. 너무 기니까 이틀에 나눠서 공부를 하도록 하고요.
네.
네. 우선 이제 가장 첫 번째 거는요.
네.
바둑판으로 보여드려도 됩니다.
네.
부득탐승이에요.
부득탐승.
탐승. 욕심을 내면 이길 수가 없다.
아,
욕심을 버려라. 근데 이제 부득탐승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네.
탐부득승. 이기려고 욕심을 내지 말아라.
네.
그러니까 비슷한 얘기인데요.
네.
순서만 약간 바꿔도 이제 그런 뜻이 됩니다.
너무 큰 욕심을 부리면 패한다.
이길 수 없다.
부득탐승.
네.
그게 위기 첫 번째 나온.
첫 번째 나온. 네.
아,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입계의완.
네. 입계의완.
네.
그건 또 무슨 의미예요?
네, 상대의 진영에 쳐들어갈 때는, 공격을 할 때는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말고.
그걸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어떤 게 깊숙한 건지.
네. 이런 자리에서 예를 들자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집이 커 보인다고.
예.
푹 들어갔다가
아우, 너무 커. 야, 그래가지고 쑥 이렇게 들어가.
네, 들어가면은 뭐 이런 식으로나 이런 식으로도 이 돌이 잡히게 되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자리는 깊숙이 들어가지 말고 침입과 삭감 전번 시간에 배웠죠.
네. 네, 네.
네, 침입이냐 삭감이냐를 잘 판단을 해서 삭감을 해야 돼.
네.
이런 상황이면은 지금은 침입하기는 좀 무리한 상황이죠.
어우, 글쎄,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예, 그럴 때는 깊숙이 들어가지 말고 느슨하게 들어가라.
네.
예, 깊숙이 들어가면은 잠수 장비 없이 깊숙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고요?
네.
숨 막힌다고요.
숨 막히죠.
예.
큰일 나죠.
그래서
그러면 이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들어가긴 들어간다면 어느 정도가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줄을 그으라 그랬죠. 이렇게 줄을 그어봐서 이 부분이 적당한 선이 되겠는데요.
네.
삭감을 해야 되니까 삭감에 많이 나오는 모양은 모자 아니면은 뭐죠?
네.
또 어깨 누르기.
네.
기억나시죠?
네네.
네. 어깨 누르기 두면은 상대가 이런 식으로 두면은 예, 나오는 것도 이렇게 한 발 더 앞서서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걸 자연스럽게 지우는 게 현실적이고요.
나오고. 네. 네. 아, 자연스럽게. 네. 그렇다고 그냥 무적대로 들어가면은 큰일 나니까.
푹 들어가면 안 된다. 예.
네.
최양락 씨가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아, 다 해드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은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공피고아.
공피에?
공피고아라는 건요.
네.
자, 공은 공한다는 뜻이고요.
네.
피라는 거는 이제 상대편.
네.
예, 피.
피는 이제 두 장이잖아요.
아, 참.
두 장이 흔들면 따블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저는 그만 이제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바둑이지 참.
지금, 네, 지금 바둑이에요.
<laughs> 네.
이제 그래서 상대를 공격할 때는 나부터 먼저 생각을 하고 공격하라는 얘기예요.
네.
나쁘게 얘기하면은 주제 파악을 하라는 얘기예요. 내 알은 두 알이고 상대 알은 네 알인데 두 알이 알을 공격할 수 있겠습니까?
아. 네. 안 되죠.
그런데도 이제 어떤 분들은 막 공격하러 갔다가 거꾸로 다 잡힌 경우 이런 나오는데 공피고아라는 것은 상대를 공격할 때는 날부터 먼저 생각을 하라.
네. 공부와 제 입장을, 네, 주제 똑바로 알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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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기자쟁선.
네.
기자는 버릴 기자입니다.
네, 기자.
자는 아들 자자인데 아들 자자는 이제 바둑판에서는 바둑 알을 얘기를 하죠.
네. 네.
그래서 기자, 돌을 버리더라도 쟁선, 선수를 싸워라, 다퉈라.
네.
전번 시간에 마지막 부분에서 선수 얘기했었죠.
네. 네, 선수.
모양 나시죠?
네, 그거 한 점 버리면서,
네, 한 번 버리면서 다른 곳에 큰 자리가 혹시 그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자, 이런 자리가 있는데 이렇게 돼 가정을 할 때 흑의 입장에서 이 한 점을 안 잡아도 지금 되는 상황이고 다른 넓은 자리가 많은데 괜히 이런 자리에서 이 한 점을 선수인데 흑이 선수거든요.
네. 네.
지금 여기를 뒀더니 백이 막았어요.
네. 네. 네.
막으니까 흑이 이 한 점을 잡았어요.
네.
백은 좋은 자리를 갔어요.
그러니까요. 아.
이 한 점을 희생을 해서 백은 좋은 자리를 가버리고 흑은 요 한 잡으려다가 좋은 선수를 뺏겨버리고 이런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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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기쟁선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선수를 다투어라.
기자쟁선. 네.
다섯 번째는 가장 쉬운 거예요.
네.
사소취대.
사소시대.
너무 쉽다. 이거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알 것 같은데.
네. 네.
사소취대가 무슨 뜻이죠?
사소한 거에 이제 취해가지고 대자로 넘어지지 마라. 이제 술 먹고 두지 말라는 얘기겠죠, 뭐.
네, 좋은 얘기입니다. <laughs> 취대라는 것은 이제 작은 것은 버리고 큰 것을 취하라. 네, 이 정도는 초등학교 5학년한테 물어봐도 다 알더라고요.
제가 5학년 때 질병이 있었어요.
아, 그랬군요.
그래서 5학년 건너뛰고 4학년에서 6학년으로 이렇게 갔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그런 아픈 과거가.
네, 아웃어요, 그래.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복습을 해보면은요.
<laughs> 네. 네.
1번이 부득탐승.
네. 그러니까 욕심 부리는 얘기예요.
예.
네.
두 번째가 입계의완.
네.
무슨 뜻이에요?
하여튼 좋은 얘기였어요, 아까요.
네.
네.
깊숙이 들어가지 말고, 예, 적당히, 예, 상황 판단을 해서, 그리고 기자쟁선.
네. 적당히 들어가라. 네. 네. 네.
좀 손해를 보더라도, 선수를 취해라.
네. 네. 취해라.
아, 하나 빠졌는데 세 번째는 공피고화였죠.
네.
공피고화가 무슨 뜻이라고요?
아니, 말씀하세요. 저한테 묻지 마시고.
아유, 복습시켜야죠, 자꾸. 피가 둥이면 어떻게 흔든다고요?
그래서 그 얘기하다가 제가 제대로 못 들은 것 같아요.
네, 공피고화는 상대를 공격을 할 때는 나를 먼저 생각을 하라.
네. 네. 네.
주제 파악을 해라.
네, 주제 그래라.
예, 다섯 번째 마지막이 사소취대.
네.
네.
뜬 거 욕심 부리다가 크게 망한다.
네, 작은 것을 버리고 큰 것을 가져라.
네, 가져라.
예.
가져라.
이 다섯 가지, 네, 이 다섯 가지가 이제 1부고요.
초등학교 5학년도 아는 얘기다.
1부 좀 쉬워요.
네.
1부는 이제 쉽게 하는데요. 이제 2부 다음 시간에는 조금 수준이 높아지고 최양락 씨가 막 그냥 폐부를 찌르는 듯한 아픔을 느끼는 이야기가 몇 가지가 나옵니다.
아, 그래요. 정말 이 위기 시절만 진짜 다 알아도 잘 될 것 같아요.
네. 정말로 두 급 정도 이상의 기량이 나온다니까요.
네, 구절절이 다 틀릴 만하고 옳을 바른 얘기고 우리 인생에서도 통하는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필살기 알려주세요.
그래서 네, <laughs> 필살기. 필살기 있으면 저 좀 알려주십시오, 정말. 바둑의 필살기가 어디 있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네, 바둑은 꾸준히 정진을 하면서, 네, 바둑을 늘 사랑하고 많이 구경하고 많이 두고 생각을 많이 하고 그러면은 늘 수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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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위기십결. 네, 바둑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10가지 중에 이제 5가지를 우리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나머지
나머지 5가지. 네.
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